간단한 가비와 유한과 모양과 조비가 신체 좋은 조인이 에네모 내 어머니라 이 말이야. 낮에는 내 신분증이요 밤중 12시부터는 내 어머니 삶의 무게로다. 그리하여 당신의 겁은 내 겁탈을 용서할지어라. 내 트질에 분류하게 어떤 여인은 내 어머니와 묘를 떠나서 가지고 갈 때 안식처에서 사랑하는 남성과 품앗이를 할 때 내 살았던 기억을 잊으리라. 상부 모든 것을 독신 동사무소 민원실에 제보하고 떠났는데 내가 가진 것은 품앗이 나온 허름한 집에서 일어났다만 나는 분명 내 어머니 묘속에 인연이 갖춘 휴대폰 관계상 내 어머니 동군산 6층 마지막 기계소리 띠띠띠 울릴 때 품 안에 갖고 있었으므로 내 신장이 실제로 암투병하면서 고요하게 말했어. 나 좀 비춰주지 그랬니. 그러나 인간이란 그런 비관을 자주 주면 가는 게 해시야. 그래서 더할 나위 없이 갔다만 너를 갖다 놓기에는 너무 무섭고 내 증명을 세우기는 내 몸속에 독채만한 내 어머니 신분증이 있다네. 재활. 그래서 그런 무서운 결렬의 병은 CCTV 몰카가 아니라 네 휴대폰으로 돼. 그래서 세컨드를 기다렸는데 너와 같은 눈이 부자유지라. 인간의 예와 산이 가자는 안 되는 제명이 있듯이 산세월 어머니 묘에서 3년을 묵고 할 때 간교롭게 피해버린 네 등이 남성으로 하여 목적 없이 성관계를 가졌으므로 네 대와 네 대화의 네 관계가 성이 좋지 아니하여 내 묘가 잠이 들지어라. 그래서 삼자봉원에 내 아버지를 알거든 내 간소를 알거라. 그래서 묵사육신이 다시 한번 기네스북에 오르지만 내 증언, 내 명언, 내 사언, 신자 표현을 내 실제 내 친할머니를 만나서 밥을 먹는 와중에 네가 다녀갔으므로 세계 기네스북이라 할지어라. 그래서 댁내 부관이 정답으로 보이되 내 덕망은 실제 내 나이가 50줄에 되기도 전에 저 땅에 계시는 내 어머니와 같이 묘와 분이 한 육신이 돼서 제거했노라 해서 이나이나 놀았던 당신이 그 이모로다.
명신이 박사, 유사, 신사, 조사, 목사라 하여 종이 칠지라 하여 명인이라. 그래서 내일이 우리 어머니 생신이요. 그 다음 해가 내 명인 생일이라. 감개무량에 숨겨준 덕망이 내 덕이니라 하여 내 실제 내 어머니의 간적을 요청하는 바이니라 하여 산재와 죽은 자가 심판하는 그날까지 내 어머니의 목숨이니라 하여 삼자 내 나이가 60대 되기 전에 내 아버지가 내 어머니한테 한 행실을 그대로 보였으므로 감개무량하고 정략하였습니다. 간첩성 가지십시오. 자, 그때 우리 어머니 60살에는 나는 금이 성전, 화병, 실정으로 정신질환 환자처럼 내 부도 없이 예수병원 병원에서 우리 어머니가 나를 보호했노라 하여 감개무량하게 나도 출시 몰카의 석양이 의사도 보고 나도 볼 수 있는 자리가 있겠다만 어찌 감히 보겠노라 하여 정의 사약이니라. 정막 아무로 투병 중이지만 나는 이미 내 어머니의 결례와 내 증서로 어머니를 따라 한몫 갔으므로 다시는 못 볼 것과 같은 내 휴대폰으로 노량은 못하느니라. 견소. 그래서 참여아들 다음 생에 내 아버지의 무덤은 덕망이 없어 나는 못 받노라. 근데 장계의 육신이 자미유구와 교내 지미장이 석자윤이라 내 어머니의 해가 다르지 않았으므로 내가 실제로 내 어머니한테 한마디 하면 돼. 정말 어머니여 탄자야 거기서 한 번만 태라 그러면 돼. 그들 마들보 식인자라 내 어머니는 나랑 둘이 묘에 누워있을 때 집안에 우환이 와서 3분 너무나 추워서 결례의 말씀처럼 그만 지나치라. 그럴 때 그 여성은 나를 실제 삭게 내 아버지가 내 어머니를 때린 것처럼 내 뇌를 흥분 없이 때렸으므로 견고하게도 내 주변에는 내 어머니보다 한 수 위인 집안이 있다 하여 겸이 접이라. 그래서 목동. 그래서 나는 아까도 우리 이 댁내 보관이 아는 분이 내 주변에 있어 나는 실제로 말해서 사람을 많이 안 보고 사는 게 사실이야. 내 엄마 묘에서 3년간 누워서 썩은 용량으로 있을 때 실제 값진 여자가 나한테 손대기 시작한 게 때리기였어. 그래서 분화와 같은 분자 간장이 내 실세와 같은 내 생활 능력이 뭐냐 아쉬워서 많이 울었고 지쳤다만 다시 사는 날이 있다면 그건 곧 두레와 같은 복연이라. 겸손하겠소.